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2022년 12월 6일 화요일입니다. 지금부터 크리스마스까지 막바지 상승이 예상됩니다. 침체가 시작되면 그때부터 S&P 지수는 바닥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TQQQ 22불 23전, SOXL 12불 59전에 마감하였습니다. 미국의 평균 시간당 임금이 5.1%, 전년 대비 5.1%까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임금이 상승한 만큼 인플레이션은 조금 더 잡기 힘들어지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임금이 올랐으니까 인플레이션도 같이 오게 돼 있습니다. 이건 아까는 전년 대비였고 이거는 보면은 지금 0.6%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임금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것. 이렇게 된다면 인플레이션은 아직도 계속 될 수 있다. 그리고 Fed에서도 이렇게 임금이 올라가는 걸 보고 있으면 긴축을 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ISM 서비스 지수인데요. 서비스 지수가 46.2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좀 떨어지곤 있지만 이렇게 서비스 지수가 높다는 것은 경기 지표가 좋아진다. 이렇게 되면 긴축을 할 수밖에 없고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시선들이 많기 때문에 이것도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조금 더 50bp, 50bp까지 올려서 5%까지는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2년물, 3개월물, 10년물입니다. 2년물과 10년물은 장단기 금리 역전이 발생한 지 오래고요. 이제 3개월물하고 10년물하고 이렇게 차이가 지금 계속 이렇게 벌어져 가고 있다는 거. 경기 침체가 저는 온다고 어느 정도 확신하고 있고 내년에 아마 신저점을 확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가 벌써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된다면 미국도 침체가 올 가능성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축을 하는 것도 거의 대부분 하지 않고 지출만 많아지는 게 지금 미국 사회의 현실입니다. 내년 말 아마 QT가 중단할 텐데 QT가 중단할 때쯤 뭔가 이렇게 좀 반응이 나오거나 아니면 그 전에 선반영해서 뭔가가 나온다면 그때 다시 오르더라도 내년 상반기에는 아무래도 하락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이 오면 좋겠지만 저는 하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고 계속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장기적으로는 하락하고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샀습니다. 안 산 게 아니에요. 사서 산타랠리, 중간선거 이렇게 올 때 한 번씩 상승을 한다면 그때 빠져나오자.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하락, 단기적으로는 산타랠리까지 우리가 충분히 조금 즐기면서 그 즐겼을 때 어느 정도 내가 과감하게 분할 매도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지금 필요할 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론자냐 상승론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게 시장을 올바로 보고 시장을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대처해야 될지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좋은 주식들을 언제 얼마나 싸게 사느냐가 중요하지 지금 당장 사는 게 꼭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적으로는 산타랠리가 오면 이때 샀던 것들을 분할 매도하자. 이게 제 포인트입니다. UPRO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제 UPRO도 함께 하면 이렇습니다. UPRO도 이 정도 정말에 샀다면 지금 38불, 37불 이럴 때는 분할 매도 시작을 하시면서 43불, 46불, 뭐 52불 때까지도 뭐 기다려 볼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온다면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떨어지면 그때 가서 사시면 좋겠고, 물타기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지만 저는 물타기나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항상 2번 계좌를 만들어서 떨어지면 그때 가서 구입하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티키도 마찬가지입니다. 티키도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는 지금 여기서부터 저는 많이 매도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25불에도 좀 할 수 있고요. 34불, 39불 이렇게 왔을 때는 분할 매도 포지션 분명히 가져가면서 산타랠리가 선물을 줄 때 그때 선물을 받지 않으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 분명히 분할 매도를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좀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부분을 좀 털어냈다. 그래서 수익을 어느 정도 챙겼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XXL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9불 때부터 이렇게 쭉 사왔기 때문에 지금은 플러스 구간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털었고, 앞으로 만약 간다면 18불, 21불 이 정도면 분할 매도를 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더 챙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항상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챙기신 분들은 여기까지 기다려 보실만 할 거고, 아니면 뭐 이쪽에서 꼭 팔아야겠다 하신 분들은 조금 도전적으로 해보시는 거지만 기다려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좀 보수적으로 하면 저는 이 방향을 선택하겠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산타랠리가 주는 이때의 상승분을 충분히 맛보시고 탈출하실 수 있는 분들은 탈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